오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간 첫 번째 TV토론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김기현 후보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아픈 말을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당과 나라를 위해 꼭 필요한 당대표를 뽑아야 합니다. 개인보다는 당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 시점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김기현 후보의 KTX 울산 역세권 연결도로 관련 의혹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김 후보 소유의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휘어지게 노선을 변경했다는 의혹. 그래서 3,800만 원에 <clears throat> 산 땅에 엄청난 시세 차익이 생겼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명백히 해명해야 합니다. 그 당시 김 후보는 17대 한나라당 울산 국회의원이었습니다. 또 17대 국회에서 산업자원위원회 간사를 맡았고 제1정책조정위원장 원내 부대표를 지냈습니다. 김 후보가 아무리 변명하더라도 국민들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졌을 때 그런 일을 했다고 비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김 후보 본인이 아무리 해명됐다고 얘기를 해도 그건 본인의 생각일 뿐 절대 해명될 수가 없다는 데 있습니다. 이재명을 보십시오. 자신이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검찰에 덮어 씌웁니다. 그러나 본인이 아니라 아무리 해도 국민은 절대 속지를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김기현 후보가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국민은 절대 믿지 않습니다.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국민 정서이고 그게 민심입니다. 그래서 만약 김기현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 총선 때 모든 언론과 야당이 다 그 땅 이야기를 도배할 겁니다. 그러면 총선은 필패입니다. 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총선 승리를 위해 선당 후사의 정신으로 용기 있게 사퇴하십시오.